아이폰 식스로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Kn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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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's at the door? Kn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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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s that my love?
제가 얼마 전에 떨어뜨려가지고 액정이 네. 나왔거든요. 그래서 수리를 좀 해보려고 이렇게 화장났어요. 가격은 한 십삼만 원 나올 것 같고요. 수리하는데 한 삼십 분 걸린대요. 익선동 왔으니까 구경 좀 하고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진짜 예쁜 카페입니다. 이야, 토끼 있고. 오랜만에 칼국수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살아있다, 살아있다. 요거는 익은 김치, 요거는 어, 겉절이에요. 아, 푸짐하다, 푸짐해. 와, 이렇게 해서 먹으면 대박입니다. 먹어볼게요. 음. 삼 개월로 네네 고쳤어요, 여러분. 보세요. 이제 집에 가서 강화 필름 하나 붙여야겠어요. 어, 확실히 익선동 핫플이에요, 핫플. 사람들이 오, 더 많아지고 있어요.
을지로 노가리가 을지로 골뱅이 아니야?
와.
어, 너무
맞아, 맞아. 그렇게 되지.
아, 먹어요, 누나.
응, 내가, 어? 아, 맞다. 진주가.
어, 오늘 카메라 안 갖고 나왔어요. 머리 자른 건데 모르겠다. 에이. <laughs> 아이고야. 어휴. 아이고, 오, 되게 예쁘게 돼 있다. 오, 여기 이렇게 웨딩 하는 스튜디오도 있고 좋아요. 여기서 더워. 오, 야, 이런 데서 촬영하면 좋겠네. 그래서 여기가 약간, 음, 스튜디오라서 사진 찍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고, 웨딩, 여기서는 이제 웨딩을 하는 거고.
아, 이쪽만 보시는 거예요?
불 들어오니까 너무 예쁘죠? 지금 불 켜주셨어요. 여기서 결혼하면 뭔가 되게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 행복할 것 같아.
음, 수제비 안 익었다.
어?
수제비 안 익었는데?
익었어?
딱
안에 있는 걸 먹어.
형 진짜 형 안 드셨잖아요.
먹었어, 엄청 먹었어.
뭐 안 익었어요.
진로 is back. 짠.
여기다가 후레쉬 한 번만.
비싼 데 온 거 같지?
응. 여행 온 거 같다 여기.
그치?
그 맛있어, 좀 너무 맛있어.
달, 그 쓴맛을 싹 없어. 완전 없어져. 아, 맛있어. 나 오랜만에 먹는다. 맛있지?
음.
아직 스타일. 와, 탔어.
탔어? 탔는데 너 서봐 너가.
오우 야. Cheers.
네.
분위기 완전 좋다. 야.
밍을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 여기 봐. 너무 잘 나오지?
오늘 뜨거울 때 먹어야 될 것 같아.
짠.
이거 진짜 맛있어.
맛있네.
매운 거?
어, 맛있어. 그 옛날 학교에서 먹는 떡꼬치보다 고급진.
음.
이거는 그냥 우리 아는 그 맛.
그만.
응.
음. 맛있다.
어, 이거 진짜 감성이네. 짠.
짠.
한 번만 다시 짠 해주세요.
<laughs>
미안합니다. 어, 그래, 나 올, 내 잡. 맞지 않아?
아, 그건 진짜 에바다, 야, 그거. <laughs>